네, 뭔 소리냐 하면, 네, 호랭이 문제입니다. 호랑이 문제. 네, 정신만 바짝 차리면 되는 문제. 그러니까 어려운 거는 아니고, 네, 좀 복잡한 문제고요. 아까 풀었던 그 18번? 네, 보다 더 복잡한. 네, 어우, 쉣. 이건 제곱하랍니다. 제곱. 네. 자, 일단 미리 좀 말씀을 드리면, 얘를 최소가 되게 하는 그 식이 뭐가 나오느냐? 당연히 뭡니까? 어차피 x로 적분하게 되면 x값 대신에 0, 1 집어넣으니까 상수될 것이고, 다만 a는 상관없겠죠. A는 상관없기 때문에 이걸 계산하게 되면 뭐가 나오느냐? A에 대한 다항식이 나온다. 네. 물론 아직 몇 차식인지 모르겠지만 뭐 언뜻 보아하니 뭐 3차, 4차 이상 나오겠네요. 네. 그쵸? 네. 그러니까 이 A에 관한 다항식을 뽑아낸 상태에서 그 A에 관한 다항식이 최소가 되는. 네. 그러니까 눈치 까셨습니까? A에 대한 식에 대해서, 다항식에 대해서 그 A에 관한 다항함수죠? 그 다항함수가 최소가 되는. 아, 미분 이용해서 구하면 되겠구나. 네, 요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위에 조건들은 다 상수니까, 네, 이런 놈들은 이따가 써먹으면 되는 것이고, 문제에서 항상 물어본 걸 먼저 봐야 됩니다. 모의고사 문제는 항상. 자, 그래서 자, 미리 말씀드리면 좀 많이 복잡합니다. 네. 자, 일단 전개할게요. 바로 안에 거 제곱하래. 어떡하면 좋아. 자, 풀이랑 좀 다르게 뭐 또 거의 비슷하긴 한데, 요거 빼기, 그래서 마치 항이 두 개 있다. 네, 항 두 개짜리의 완전 제곱식꼴 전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물론 제가 이따 컨닝을 할 겁니다만, 이제 요령을 알려드리는 거죠. 이걸 전개할 때 이걸 다 항 세 개짜리 전개하지 마시고 요 놈이랑 요거 항 두 개에다 놓고, 그래서 gx 전체 제곱, 그 다음에 곱한 거 두 배죠. 곱한 거 두 배니까 천천히 마이너스 2a에 x 마이너스 a에 gx. 네, 되겠습니까? 이거 곱해놓고 2배. 마지막으로 뒤에 거 제곱이죠. 뒤에 거 제곱이니까 a 제곱에 x-a의 전체 제곱. 네, 이렇게 나옵니다. 네, 그냥 토 나오죠, 그쵸? 네, 토 나오고. 자, 답지랑 좀 다르게, 네, 답지에는 조금 이제 순서를 좀 이상하게 썼는데, x에 대한 적분이니까 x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를 할게요, 제가. 그게 제일 낫겠죠? 네, 그러면 x에 관한 최고차 어디 있습니까? x제곱 2차항 있죠. 근데 a제곱 있으니까 a제곱 x제곱. 그쵸? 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마이너스 2ax 나오는데 a제곱 곱하니까 뭡니까? 잠깐만요. 1차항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죠? 여기에서 1차항은 마이너스 2ax인데 a제곱도 곱하니까 a세제곱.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곱한 거. 네, 그러니까 뭐다? 마이너스 2agx의 x 이거죠. 네, 되겠습니까? 그러면 x를 적분할 거기 때문에 x로 묶어가지고 x로 묶으면 이제 마이너스 2 x로만 묶을게요. 제가 이렇게. 네, 마이너스 2x로만. 그러면 a 세제곱 마이너스 뭐다? 네, agx다. 네, 이렇게. 뭐 a로 묶는 건 상관없고, 네, 그래서 마이너스 2에 또 가로네? 네, 이거 중간 쓰고 a 세제곱 마이너스 agx의 x. 네, 되죠? 그 다음에 떨거지들. 지금 gx가 선생님 x의 식 아닙니까? 생각할 수 있는데 0부터 1까지 적분이고요. 네, 그 적분에 대한 정보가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얘는 x에 관한 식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뒤에 씁니다. 뒤에. 네, 그러면 상수항이 누굽니까? 상수항이 gx 전체 제곱에다가 그 다음 누구 있죠? 좀 많죠? 네, 이렇게 이렇게 곱한 거 플러스 뭡니까? 2a 제곱의 gx. 그 다음에 여기서 상수항은 a제곱 a제곱 하니까 a 4제곱. 네, 제가 일일이 다 전개해 드렸습니다. 보기 좀 편하시게. 자, 그래서 이거를 계산하게 되면 먼저 쓸게요, 이제. 이제 먼저. 그러니까 A에 관한 이제 그 다항식이 나온다고 말씀드렸으니까. A 4제곱인데 적분하면 A 4제곱 X인데 집어넣으니까 A 4제곱만 남고, 그쵸? 그 다음에 어디 있습니까? 3차. A에 관한 3차. 누가 있다? 네, 요렇게 있죠. 또 없나? 네. 그러면 이거 곱하면 마이너스 2 a 세제곱 x인데 적분하면 2분의 1 x제곱. 1 집어넣으면 2분의 1. 그러니까 뭐 나온다? 마이너스 a 세제곱. 네. 지금 컨닝하고 싶은 충동이 자꾸 생기는데, 네, 일단 제가 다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2차. 2차 항이 어딨죠? 2차가, 네, 요것도 있고, 그 다음에 어디 있습니까? 여기도 있죠, 2차가. 그러면 얘는 얼마다? 요 놈은 3분의 1 x 세제곱, 1 집어넣으니까 3분의 1이고 a제곱. 네, 에다가 더하기 2a제곱 gx. 아, 잠깐만요. 네, 제가 좀 실수할 뻔했군요. 네, 적분이죠, 적분. 적분이죠. gx 적분해야 되니까. 아우, 쉣. 잘 나가다가. 일단 여기까지 써주고, 그러면 잠시만요. 일단 어디 갔냐? 이거 계산한 거 지우고, 그 다음에 3창 계산한 거 지우고, 그 다음에 이제 2창 요거 있었는데, 요거에다가 얘 잠깐만요. 너 잠깐 일로 와. 네. integral 0부터 1까지 2a제곱 gx인데 x 적분이니까 2a제곱은 앞으로 뛰쳐나가고 뭡니까? Gx의 dx 이렇게 되겠죠? 그쵸? 네. 상수는 아닙니다. 그쵸? Gx가 적분이니까, x 적분이니까. 그래서 얘가 얼마다? 저기 나와 있는 마이너스 12분의 23이다. 그러면 아우토 나와 얼마입니까? 2a제곱 하니까 마이너스 6분의 23의 a제곱 됐죠? 네. 그러니까 좀 어려운 문제, 좀 dirty? 좀 복잡한. 네. 그 다음에 1창 있습니까? 1창? 요거 이제 계산할 거고요. 1창은 네, 요거 했으니까 지우고 꺼져. 그 다음에 1창, A에 관한 1창. 요거 있죠, 요거? 네. 그러면은 뭡니까? 어라? 잠시만요.
요거 마이너스 2랑 요거랑 곱한 거 써볼까요? 네. 그럼 뭐죠? 플러스 2a gx의 x죠. 요 놈에 대한 integral 0부터 1까지 dx인데 2a는 상수니까 앞으로 뛰쳐나갈 수가 있고 x 였다 붙이면 아, 얼마다? 0이다. 네, 얘는 없어지겠네요. 적분할 필요가 없고 마지막 떨거지 요 놈이죠. 네, 요 놈은 지금 gx가 나왔지 gx 제곱에 대한 적분은 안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0부터 1까지 쓸게요. gx 제곱의 dx. 그래서 이거 계산하게 되면 얼마다? 6분의 2니까 그럼 마이너스 6분의 21이고 3을 약분하면 얼마다? 2분의 7. 네, 마이너스 2분의 7a 제곱. 네, 그래서 네, 이렇게 나온답니다. 네, 이렇게 나오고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자, 살짝 밑줄 쳐고 이러면 상수다. 그렇죠? 왜? gx가 뭔지 몰라도 그걸 제곱해가지고 적분해서 아래끝 윗끝 집어넣으면 상수 나오니까. 이거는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없으니까 요 놈을 FA라고 설정을 하면 이제 여기로 갑니다. 얘를 최소로 만드는 A의 값이다. 네, 그러니까 아까 제가 문제 처음 봤으니까 처럼 A에 관한 4차 다항식 나오죠. 4차 함수. 네, 그래서 최대 최소 관련 문제인데 4차 함수니까 뭘 이용한다? 미분 이용한다. F'A는 4a 세제곱 마이너스 3a 제곱 마이너스 7a. 얘는요, 그쵸? 상수니까 날라간다. 요 놈만. 네, 요거고요. 요 놈은 a로 묶어서 4a 제곱 3a 마이너스 7 이인수로 됩니까? 인수분해? 4하고 1, 7하고 1, 여기 마이너스네요. 네, 그러니까 4a 마이너스 7에 a 플러스 1 요렇게. 자, 그래서 지금 FA는 4차식이고 그러면 미분에 사용되는 값이 3개 나왔다. 그래서 제가 한번 대충 그려보면 네, 이런 식이죠? 뭐 이런 꼴로 여기가 얼마다? 마이너스 1. 여기는 0이고 여기가 얼마다? 4분의 7 이거죠. 네, 그러니까 아직 뭐 저기 마이너스 1일 때가 최소인지 4분의 7 최소인지 모릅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비교를 해봐야 되기 때문에 비교. 그래서 문제에서 얘기한 최소가 되는 A 값 구하라고 그랬는데 마이너스 1일 때랑 4분의 7 때가 후보니까 그러면 첫 번째 후보 얼마? 마이너스 1일 때 F-1 뭐죠? 또 집어넣어야 돼. 네, 얘 포함해서 이걸 그냥 t라고 쓸까요 제가? 네, 상수. 네, 그러면 F-1은 뭡니까? 뭡니까? 1 더하기 1 마이너스 얼마? 2분의 7 플러스 t 상수. 네, 얘는 2 마이너스 2분의 7 플러스 t. 제가 계산 안 할게요. 왜냐? 두 번째 4분의 7일 때 f 4분의 7. 나는 이 값이 궁금한 게 아니라 이 둘 중에 누가 더 작게 되는 a 값이 얼마냐, 이게 핵심이니까. 그쵸? 네. 그러니까 f 4분의 7은 뭡니까? 어우 쉣, 괴로워. 4분의 7의 4제곱 마이너스 4분의 7의 세제곱 마이너스 2분의 7 곱하기 4분의 7의 제곱인데 물론 더하기 t 써주고. 네, 계산 다 할 필요가 없죠? 얘는 양수죠? 양수. 아, 양수? 2는 2분의 4니까 얘가 이제 t 마이너스 2분의 얼마? 3. 그러니까 이제 1.5 마이너스 1.5가 나오는데 얘는요 숫자가 이제 어마어마하죠? 네. 지금 보시면 제가 4분의 7의 제곱으로 묶으면 4분의 7의 제곱으로 묶으면 여기 남는 거 얼마? 4분의 7 제곱 16분의 49, 여기는 빼기 4분의 7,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2분의 7이죠. 마이너스 2분의 7은 얼마다? 4분의 14인데 이게 양수냐 음수냐, 이거 잠깐 계산하면 <laughs> 쓸데없이 계산하고 있어. 미치. 16분의 49 빼기 4 곱하니까 28 빼기 얼마다? 64. 어우 쉣. 네, 뭡니까?
결론은 음수죠, 이거. 네. 양수에다가 음수 곱했으니까 음수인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요 값 자체가 16분의 얼마 나옵니까? 16분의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49? 잠시만요. 49 빼니까 왜 계산이 안 되니? 21, 21이니까 빼면은 마이너스 얼마다? 마이너스 47? 네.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냐 하면, 네. 중요한 게 뭐냐, 맞죠? 바보냐? 저한테 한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냐면 얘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든요? 아, 더 작죠? 더 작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1. 얼마 얼마에다가 4분의 7도 1보다 크니까 1. 얼마 얼마 곱하게 되면 이 값이 이제 뭐다? 마이너스 1.5보다 더 작은 값이 나온다. 그냥 계산하시면 됩니다, 사실은. 네. 저는 계산하기 싫어서. 네, 계산하기 싫어서. <laughs> 그러니까 이제 4분의 7의 제곱이 얼마입니까? 16분의 49죠? 네. 16분의 49가 이제 2. 얼마 얼마니까, 그쵸? 2. 얼마 얼마니까 곱하면 마이너스 1.5보다 더 작은 값이 나온다 이거죠. 네. 그러니까 둘 중에 누가 더 작다? 요 놈보다는 이게 더 작게 나온다. 그때의 A 값은 4분의 7. 이건 완료. 네. A 값은 4분의 7이고 그러면 끝났죠. 네. 뭐 문제에서는 Q분의 P 구하라고 했는데 더하면 11 해가지고. 네. 그러니까 이제 계산도 계산이고, 네. 지금 보시면 이제 그 나와 있는 이 복잡한 식을 어떻게 깔끔하게 정리하느냐 또 중요하지만 얘를 정리했을 때 A에 관한 다항식이 나올 것이다. 네. 물론 뭐 그냥 무아지경에 빠져서 그냥 계산되겠습니다만 A에 관한 다항식이 나오기 때문에 그 4차 다항식에 대한 최대 최소 관련 문제다. 그러니까 극소일 때가 최소인데 후보가 지금 두 개가 있으니까 값을 비교해서 누가 더 작게 나오는 걸 따지면 됩니다. 네, 호랭이 문제. 네, 28번 풀이 끝!